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 누가복음 4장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인데요. 자, 우리 한 음성으로 우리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리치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우리 서로 앞뒤 좌우로 교제하시면서 앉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됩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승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주일 전까지 6번의 주일을 뺀 40일 동안의 기간을 말합니다.
교회 역사상 이 사순절의 의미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절정이 이 기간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진실한 회개와 함께 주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붙드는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공생애를 시작하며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당하신 고난과 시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에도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4장 1절과 2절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고 기록을 합니다. 5절에는 천하 만국이 한눈에 보이는 높은 곳에서도 마귀의 시험이 왔고, 9절을 보면 예루살렘 성 꼭대기에서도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는 뭐냐 하면은 광야입니다. 광야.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신 후에 가장 배고플 때에 마귀의 시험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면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잘 되는 일이 없어 보입니다. 때로는 더 큰 괴로움이 내게 찾아와 큰 낙심에 빠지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자 주변 사람들이 네가 예수 믿고 잘 된 게 뭐가 있냐면서 조롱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에서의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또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성과를 얻어 천하가 보이는 높은 곳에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이제 마귀에게 절하는 타협을 한 번만 하면 세상의 모든 영광이 다 내 손 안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두 번도 아닙니다. 이번 한 번만 타협하며 절하라고 마귀가 계속 유혹을 합니다. 마귀가 왜 한 번만 타협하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한 번만 타협하면 두 번, 세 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천하만국 높은 곳에서의 시험입니다. 일이 잘 안 되는 광야에서도 시험이 찾아오지만 정말 모든 일이 잘 되고 지위가 높아졌을 때에도 시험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자들이지 마귀의 이 세상 권세에 절하며 무릎을 꿇는 자들이 결코 아닙니다. 아멘이시죠? 오늘 우리가 주의 깊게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도 마귀의 시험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예배 드리다가도 시험이 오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다가도 시험이 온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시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까지 우리는 이 땅에서 시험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없는 고난의 광야에서도 깨어 있어야 하고, 모든 것이 잘 풀린 내 인생의 절정의 순간에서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교회 안에 시험이 있다는 것을 알고요, 교회 안에도 시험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늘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분별하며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자, 함께 읽길 원합니다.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여러분, 이것은 마귀가 하는 얘기예요. 아멘을 안 하셔서 감사해요. 천하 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은 누군가가 마귀에게 넘겨준 것이기 때문에 마귀에게 절하는 자들에게 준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절하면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마귀에게 천하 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넘겨준 것입니까? 천하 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은 원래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주신 것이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선악과를 먹어 하나님처럼 되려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영이 죽은 죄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천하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도 그만 마귀에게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아담이 마귀에게 천하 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넘겨준 꼴이 되고 만 것이에요.
그래서 마귀가 오늘 본문 5절과 6절에 기록된 것처럼 자신에게 절하며 굴복하면 천하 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주겠다고 이렇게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3절과 9절에 반복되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따라해볼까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러분, 이 한마디 말 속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여 낙심시키려고 하는 마귀의 목적과 방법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자녀라면 만사가 잘되고 형통하고 편안해야지. 왜 고난을 당해? 왜 힘들고 힘들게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살아야 해? 너만큼 교회에서 헌신하고 충성한 사람이 없는데 왜 고난의 십자가가 너에게 찾아오는 거야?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출세하고 성공하는 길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나에게 절해라. 절하면 천하만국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얼마나 근사하고 매혹적인 유혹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십자가를 버리고 편하게 살라는 것이 마귀의 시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로 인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어떻게 죄에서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믿음으로 죄의 용서함을 받아 영생의 구원을 받은 거 아닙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세상 모든 민족에게 십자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를 주님의 제자로 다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의 십자가가 있다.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주님의 뜻이며 십자가가 없는 사람은 없는 삶 자체는 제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진리의 길이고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길이라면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당당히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라는 마귀의 유혹이 얼마나 강하고 끈질긴가 하면요, 13절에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모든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아멘. 하지만 보세요. 그렇다고 고난과 시험이 다 끝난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바로 얼마 동안만 떠났다는 겁니다. 마귀가. 얼마 동안 떠났던 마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고통 속에 죽어갈 때에 왼편 강도의 입을 빌려서 또다시 시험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고통의 십자가에서 당장 내려와서 너 자신이나 구원해라. 너 자신이나 살려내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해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자마자 마귀의 시험을 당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첫걸음을 이렇게 내딛는 순간부터요, 마귀의 시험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까지 이 시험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고 좀 편안히 살라는 이 마귀의 시험은 죽을 때까지 우리를 찾아와 우리를 유혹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특별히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지금 보내고 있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제자의 삶을 살라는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마귀의 시험을 물리쳐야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피를 흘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피를 흘려야 할 때는 피를 흘려서라도 십자가를 지십시오. 울어야 할 때는 끝까지 울면서라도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파야 할 때는 아픔 때문에 몸부림치면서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피 흘려 죽어야 하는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이 없이는 부활의 영광과 승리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버리고 편하게 살라는 이 마귀의 시험에 속지 마십시오. 마귀는 예수님께 자신에게 절만 하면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준다고 시험했습니다. 예수님에게 시험했던 마귀가 저와 여러분을 얼마만큼 시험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얻을 영광과 권세는 마귀에게 절한다고 얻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그 속죄의 피가 모든 죄를 사하는 능력이 되어 마귀의 권세를 과감하게 짓밟고 승리하신 뒤에 얻는 하늘의 권세입니다. 하늘의 권세, 그 권세로 우리는 영생의 구원을 받았고 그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마귀에게 절해서 영광을 얻는 길은 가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한 마태복음 4장이에요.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 나와요. 마태복음 4장 11절 말씀. 자, 함께 읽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다시 한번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고 승리할 뿐만 아니라 마귀는 떠나고 천사가 수종든다는 말씀이에요. 마귀에게 굴복하여 마귀가 비웃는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천사가 수종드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오늘 말씀 앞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마귀의 시험을 오늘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승리하는 늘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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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